고백합시다. 내가 간증의 주인공입니다.
내가 간증의 주인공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공동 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참여교회 담임 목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괄호에 섬겨 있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사 강력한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이년과 세대 이 지역 간 대립이 무너지고 연합을 일어나게 하소서. 주변 국가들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복음 안에서 평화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창조의
질서를 정하는 비성경적 법률이 제정되지 않게 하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셔서 각종 중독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바른 가치관과 리더십을 가진 바른 세대가 세워져 이 땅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닮은 세대가 되게 하소서. 다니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열방과 함께하는 이 24 다니엘 기도회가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는 기도회가 되게 하시고 교단과 교파의 벽을 뛰어넘어 한국교회가 연합되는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다니엘에게 참여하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다니엘 기도회의 은혜가 전 세계의 디아스포라에게 넘치도록 흘러가게 하소서. 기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동력을 얻게 하시고
능력을 가진 한국교회가 되게 하소서. 세우신 강사들과 찬양팀에게 성령의 은혜하는 기름을 부음하시고 다니엘 기도를 향한 마귀의 간사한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게 하소서.
하소서.
참여교회 박영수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죽은 영혼이 살아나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게 하소서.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병든 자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민감을 주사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을 내리게 하시고 목자의 가슴과 아비의 눈물로 모든 성도들 깊이 사랑하고 세심하게 하시는 손의 리더십을 갖게 하소서.
모든 담임 목사님의 가정을
병래성님께 박영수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박영수 담임 목사님의 가정을 눈동자가 지켜주시고
나라를 세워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사랑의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11월 20일 사랑의 헌금 대상자는 지하나 성도님이십니다. 지하나 성도님은 현재 교모 세포증으로 몸 전체에 암이 전이가 된 상태입니다. 남편 성도님은 현재 12년간 군에서 육군 장교로 복무하고 있으나 아내의 병간호를 위하여 퇴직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지하나 성도님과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사랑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녀의 눈물을 외면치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딸 지하나 성도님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지하나 성도님의 육신과 영혼을 한없는 주님의 자비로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의 남편과 세 자녀 또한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어려움 중에도 주님께만 소망을 둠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준비된 영상을 보면서 사랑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지역별로 기도를 하는데 이게 뽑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뽑아가지고.
아, 이거요? 우리 엄마 이름 담긴 키링이요.
엄마 다녀왔습니다. 엄마 저예요.
에너지 넘치는 세 아들과 놀아주던 엄마는 하루 종일 침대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뇌 속에 생겼던 암세포가 온몸으로 전이됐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내는 21년도 7월 달에 뇌종양 판정을 받았습니다. 뇌종양 중에서도 가장 등급이 안 좋은 4등급 교모세포종으로 진단을 받아서 21년도 7월부터는 수술과 항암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처음에 알았을 때.